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laughs> 이 안에 이 풀숲 보입니까? 이 풀숲 안에 제가 꾸지뽕을 접목을 하려고 꾸지뽕 대목을 심어 놓은 자리인데요. 제가 햇수로는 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에 집에를 나갔으니까 그 이전에 심어 놨었던 건데, 이 꾸지뽕 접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프리랜서 일을 하는, 일을 하면서 자리를 빈 바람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농사라는 것이 단 한 해만 보지 않아도 시간이 없어서 하지 못하면 이렇게 풀관리가 되지 않습니다. 이 안에 꾸지뽕 대목이 숨어 있는데요. 이거를 파서 이제 접목을 하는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 드릴 건데요. 그리고 이 삽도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삽이 좀 특이하죠? 삽이 여기 이 발판에 이 하는 부위가 이 파이프로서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주로 나무를 캘 때, 이제 나무를 옮겨 심을 때 이 삽을 사용하는데요. 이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나무를 옮겨 심을 때 분을 뜰 때 이렇게 쓰는 삽입니다. 이게 분을 뜰 때 그런 삽인데, 지금부터 이 안에 몇 개 정도의 대목이 숨어 있나 한번 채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심어야 돼. 이 대목이 열세 개가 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가서 이 접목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가까이 오세요. 지금 대목을 잘라 왔는데요. 지금은 예전 같지 않아서 접목 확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이 가위가 나와 있습니다. 가위가, 접목 가위가. 이 접목 가위를 어떤 형태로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정센터에서 이걸 이렇게 물으시고 그냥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아이씨, 뭐야, 왜 안 빠져? 어. 뭐야? 에이.
좀 그러네. 이게 센터에 잘 맞게끔 나무를 이렇게 무르, 물고 그냥 이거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게 빠졌는데요. 이게 이런 형상으로 변하고요. 하나는 이런 형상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걸 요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워 넣으면 진짜 자른 듯이 딱 맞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예전에는 깎기접으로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형태 접목을 하기 때문에 좀 시기가 조금 늦어도 이게 접목이 상당히 잘 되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지금 나 얘가 좀 적어서 한 번 더 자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할 적에는 이거는 또 이제 반대로 이렇게 이게 이제 이 전면과 후면이 있는데 이제 이게 반대로 이건 누릅니다. 반대로 이렇게 이게 반대로 누르게 되면 똑같은 형상의 이렇게 모양이 생깁니다. 그러면 물이 조금 올랐어도 괜찮은 것이 예전하고는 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래 되면은 어떤 공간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붙습니다. 공간이. 자, 그러면 뭐 테이프 이거 어디 갔어?
저번에 쓰던 거 어, 어, 어디 간지 모르겠어.
이거 맞, 이거 이거.
그건가? 새 건가?
그리고 이거는 광합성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 이 접목 테이프 전문용 전문 접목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비닐로 하는 것보다도 몇 배 나은데 이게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서 그렇지, 요거는 그냥 붙여 놓으면은 나무가 알아서 커서 이게 분해가 됩니다. 햇빛에. 이게 아, 이러면 안 된다. 어. 어. 그 본드.
근데
어, 어. 오케이.
그리고 이 나무 눈이 여기도 하나 있는데요. 지금 나무 제가 눈을 쓸 건 이걸 쓸 거거든요. 하나. 그러면 혹시 여분으로 이게 나무 길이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니까 이쯤 이 눈을 하나 거세를 하겠습니다. 이 눈을. 그러면 여기 눈이 하나가 있죠. 두 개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쯤에서 하나를 두 개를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르고 난 뒤에는 이게 뭐지 이름이?
도포제.
이 도포제를 발라줍니다. 지금 접목 시기는 늦었지만은 예전 같지 않아서 성공 확률이 지금 현재 해도 죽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완성이 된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럼 하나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데요. 가능하면은 이 접목 부위가 조금 낮은 게 좋습니다. 낮은 게. 너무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좀 그렇고, 자, 그럼 여기를, 여기를 이걸로 바로 잘라내겠습니다. 일 차 잘라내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더 잘라 보겠습니다. 자, 유형이 이렇게 생겨요. 지금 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도 이 접목이 됩니다. 이거는 이 두께가 이게, 이게 맞겠지? 자, 요거 이렇게 됐습니다. 아, 껍질이 좀 떨어졌는데 다시 껍질이 좀 떨어졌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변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에이씨.
안경을 껴, 안경을. <laughs>
하나, 두 개. 자, 보셨습니까? 이게 접목 시기는 현재 늦었지만은 이게 접목 시기가 늦었다고 해서 다 실패하는 건 아닙니다. 이 이파리가 나오고 이래 했어도 접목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꼭 그 시기가, 물론 시기를 지키면은 좋기는 하겠지만은 그 시기가 좀 늦었어도 지금 현재 이래 해도 충분히 살아나니까 걱정 마시고 접목 늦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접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포도나무 이 거봉인데요. 이게 정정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정정을 하시면 됩니다. 정정을 한 자리에 물고 물이 이렇게 맺히죠. 포도나무가 지금 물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물방울이 있어서 맺혀 있는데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포도나무는 전정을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대추나무 이렇게 삐쭉. 이 대추나무가 저렇게 잔가지가 없이 저렇게 뼈다귀만 남겨놓고 전정을 해도 대추가 엄청나게 많이 열립니다. 어쨌든 저희 구독자님들 이 접목 영상에서부터 모든 나무 전정, 포도나무, 대추나무 정정 역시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